그냥 쇠맛 나는 틴트 패키지인 것 같지만 주걱 모양의 어플리케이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한쪽은 벨벳, 한쪽은 글로우 밤으로 실리콘 브러쉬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요거 홍보를 많이 약간 안 한 느낌? 이게 진짜 여쿨 뮤트한테 찰떡일 것 같은 거 연두색, 파란색 크림 벨벳 제형인 블러셔랑 립 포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엄청 비싼 펄이라고 제가 봤거든요. 다 여쿨을 위한 컬러들로 나왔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혜리미입니다. 안녕. 여러분, 올영 세일이 얼마 남지 않았지만 그동안 또 쌓인 신상 색조템들이 많아서 간단하게 좀 털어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하나씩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는 바로 요 네이밍 신상 틴트 가지고 왔는데요. 이거 요즘 진짜 핫하잖아요. 이게 컬러가 총 10가지로 출시되었는데 단순히 warm tone, cool tone이 아니라 웜트럴, 쿨트럴도 따로 분류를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살짝 미지근한 톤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더 선택하기 쉬울 것 같고요. 이건 진짜 근데 패키지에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은 게 이렇게 딱 보면 그냥 쇠맛 나는 틴트 패키지인 것 같지만 이렇게 자세히 보면 마치 풍선처럼 이렇게 주름 디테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그 막 틱톡에서 유행했던 다리미 틴트 아세요? 어플리케이터가 이렇게 판판한 쇠처럼 생긴 건데 요거는 약간 실리콘처럼 말랑한 느낌은 아닌데 플라스틱 같은 느낌으로 주걱 모양의 어플리케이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 제형이 약간 스미듯이 촉촉하게 발리는데 보송하게 마무리되는 제품이라 입술에 뭔가 주름 끼임 없이 이렇게 싹 한 겹 밀착시켜줄 때 이 어플리케이터가 한몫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은 얘도 요즘 너무 핫하죠. 토니모리의 치크톤 립앤치크 듀오밤 가지고 왔는데요. 얘는 제가 앞에서 올영 추천템으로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렇게 한쪽은 벨벳, 한쪽은 글로우 밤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립앤치크 멀티밤이기 때문에 립으로도 블러셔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아예 뚜껑에 덜어서 섞어서 사용해줘도 되지만 벨벳 립 먼저 바르고 아니면 벨벳 블러셔 바르고 위에 글로우로 포인트 주는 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치크톤 젤리 블러셔가 제 진짜 최애 블러셔인데 걔는 아래를 열면 팡팡이가 들어가 있잖아요. 얘는 아래를 열면 이렇게 실리콘 브러쉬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처음에 사면은 그 종이 박스 아래에 브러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거 깜빡하고 버리시면 안 돼요. 컬러도 이번에 총 9개로 출시되었는데요. 웜 쿨 평화로 되게 평화롭게 나눠져서 출시가 되었습니다. 저는 요거 1호 버니 핑크랑 2호 핑크코어 요 조합을 좋아하는데요. 이 중에 또 5호 토스티드 로즈, 요게 진짜 웜 톤 베스트 컬러인데 사실 진짜 제가 안 바를 것 같은 컬러이지만 이거 얼굴에 발랐을 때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가성비 있게 신상 색조 하나 사고 싶다 하면은 요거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은 페리페라 신상 요 슬립온 마이립 가지고 왔는데요. 요거 홍보를 많이 약간 안 한 느낌? 얘는 컬러는 이렇게 총 10가지가 출시가 되었는데 매트랑 실키 해가지고 제형이 두 가지로 6개, 4개 나눠져서 출시가 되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패키지도 제형에 따라서 무광, 유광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근데 얘가 matte라고 해가지고 발림성이 엄청 빡빡한 게 아니라 꽤 부드럽게 발립니다. 그리고 이 실키도 말해 뭐해 굉장히 smooth하게 올라가는데요. 단순히 lip pencil이 아니라 아예 립스틱처럼 입술에 발색을 해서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근데 제가 lip liner로 사용을 해봤는데 lip liner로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지속력도 꽤 있어서 잘 잡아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래 제 pick이라면 요거 실키에 있는 워크 더 베스트랑 무브 라이크 디스 좋아할 것 같은데 여기 요 matte 제형에 약간 peach coral 같은 컬러 조합으로 컴트루랑 두완러브 요거 두 개도 같이 강추드릴게요. 이 coral 컬러 진짜 예뻐. 특히 요 컴트루는 베이스 lip으로도 강추드려요. 그 다음은 요거 라카의 팝핑 벌룬 틴트 가지고 왔습니다. 얘는 제가 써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인스타 공지톡방에서도 먼저 한 컬러 스포를 했는데요. 이 제품은 건조함 없이 촉촉한 물막 광택 lip을 만들어주는데요. 제가 과한 그 탕후루 lip 같은 glow lip을 진짜 안 좋아하는데 얘는 딱 적당한 광이 도는 제품이라 저도 쓰기에 괜찮더라고요. 얘는 딱 입술에 바르는 순간 살짝 mild하게 좀 화한 느낌이 들면서 완전 plumping이라기보다는 약간 주름을 없애주는 정도로 plumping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컬러가 무려 12가지나 출시가 되었는데요. 이 중에 제가 오늘 바른 공지톡방에서 스포했던 바로 그 컬러는 바로 브리즈라는 컬러입니다. 이게 진짜 여쿨 mute한테 찰떡일 것 같은 컬러인데 되게 좀 흔하지 않은 컬러거든요. 그리고 흰기랑 탁기가 어느 정도 도는데 너무 과하지 않아서 딱 입술에 뜨지 않고 잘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컬러들도 너무 예쁘지만 요거 브리즈는 특히 강추합니다. 그 다음은 요 삐아의 라스트 아이 팔레트 가지고 왔는데요. 기존 삐아 하면 그 6구짜리 팔레트가 약간 signature였는데 저번 짱구 초코비 에디션부터 요 시그니처 팔레트 디자인이 요렇게 바뀌었다고 해요. 말 그대로 진짜 그림 그릴 때 쓰는 팔레트 모양이죠? 이번에도 진짜 예쁘더라고요. 약간 neutral 톤을 겨냥한 듯한 warm cool 타지 않는 그런 컬러의 팔레트인데요. 얘가 또 신기한 게 뭐냐면 베이스랑 하이라이터, glitter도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아래쪽에는 살짝 크림 벨벳 제형인 블러셔랑 lip pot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면 진짜 메이크업을 full로 다 끝낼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근데 저는 저번 팔레트부터 살짝 아쉬웠던 게 요 안에 있는 섀도우가 좀 더 위로 튀어나와 있으면 좋겠어요. 물론 이 뚜껑이 닫혀야 돼서 어쩔 수 없겠지만 뭔가 얘가 지금은 볼록해서 괜찮은데 조금만 닳아도 이게 손톱 기신 분들은 좀 쓰기 힘들 것 같은 느낌? 그다음 요게 진짜 대박인데 얘는 위시리스트라는 호스인데요. 컬러가 보면은 막 연두색, 파란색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요건 약간 하이라이터 팔레트로 쓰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여기에도 빠지지 않고 핑크색 크림 블러셔랑 이런 차분한 오렌지 컬러의 lip pot도 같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다른 팔레트랑 같이 활용해서 holiday 메이크업 할 때 쓰시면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출시된 데이지크 홀리데이 컬렉션도 가지고 와봤는데요. 주시데이 틴트 두 가지 컬러, 그다음 이렇게 glow stick 두 가지 컬러, 그다음 이렇게 완전 영롱한 펄로만 구성이 된 팔레트 두 가지 컬러 출시되었습니다. 제가 이 팔레트에 대해서 그 대표님 thread를 봤는데 이게 그 무슨 백화점 명품 팔레트 만드는 공장에서 만들었다 그랬나? 그래서 이게 엄청 비싼 펄이라고 제가 봤거든요? 근데 보시면 진짜 펄 입자가 미쳤음. 약간 그 알리익스프레스에 있는 진짜 펄 발색샷처럼 약간 중국 틱톡 감성의 그런 진짜 화려하고 블링 블링한 펄들이에요. 처음에 손으로 만져봤을 때 약간 퍼석퍼석하고 좀 건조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게 얼굴에 밀착이 잘 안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얼굴에 더 찰떡같이 잘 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웜 톤을 위한 문라이트, 쿨 톤을 위한 오로라 이렇게 출시되었습니다. 그 다음 요즘 많이 보이는 이런 glow stick balm인데 이 밀키웨이라는 컬러가 엄청나게 흰기 도는 연보라, 라벤더 느낌의 컬러라서 광내고 싶은 쿨 톤 분들을 위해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것도 제가 몇 개 안 쓰는 glow lip 중에 하나인데요. 광택감이 과하지 않게 싹 코팅되는 느낌이라 괜찮더라고요. 요번에 약간 muted한 코랄 컬러랑 플럼기 한 방울 섞인 로즈 컬러 같이 출시되었습니다. 그 다음은 요거 푸딩팟 new 컬러 쿨부산 시리즈 가지고 왔는데요. 요거 제가 내돈내산으로 5컬러 다 구매했는데 선물로 다시 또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구독자 이벤트 한 거 보셨나요? 요거 제가 왜 바로 달려가서 구매를 했냐면 진짜 이번 컬러가 다 여쿨을 위한 컬러들로 나왔더라고요. 흰기가 살짝 돌고 약간 탁한 느낌의 그런 핑크 컬러들? 그래서 요걸 보시고 좀 여러분들이 컬러 차이가 많이 안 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렇게 좀 여러 번 레이어링하면 좀 더 차이가 잘 보이죠? 일단 뭐 푸딩팟 제형은 말해 뭐해 완전 말랑퐁신한 제형으로 그대로 출시가 되었고요. 저는 특히 요 약간 입술색 죽이면서 베이스로 쓸 수 있는 쿨 컬러랑 여러분들이 제 댓글에 가장 많이 달아주신 게 저는 웨이비가 제일 잘 어울린다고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웨이비 컬러 같이 추천드립니다. 이번에 피아지트 그 플래그십 스토어가 부산에도 생겼다고 하니까 부산 사시는 분들은 한번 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조금 간단하고 빠르게 올리브영 신상 색조템들 털어봤는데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